뇌경색이세요?
네, 4년 차입니다.
4년? 오래되셨네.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45년생입니다.
아,
80입니다.
어머니 팔은 한번 올려보세요. 팔 만세.
안 돼요.
조금 이렇게
조금도 안 돼요.
전혀, 아, 이 정도. 손가락도 지금 주먹 쥐고 폈다 되시네.
안 돼요.
전혀.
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예.
그러셨어요.
선생님 좀 고쳐주세요.
조금만 아픈데 참으세요. 예, 이쪽으로 몸이 일로 와야 되는데 거의 안 넘어뜨려, 어머님. 안 넘어져. 엉덩이 붙어있어. 걱정하지 마세요. 천천히 오른쪽 골반 왔다 갔다. 발바닥 붙이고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오른쪽 발바닥을 바닥에 최대한 붙여주세요. 좀 아플 텐데, 예, 아플 텐데 참아야 돼.
조금 아픈데요. 아이고 아파.
조금.
아이고 아파. 아이고 아파.
아파요. 아프다, 아프다. 지금 허리가 굽어서 목도 되게 짧아졌어. 그래서 이래 들어요.
아이고 아파. 아이고 아파.
아프죠? 이렇게 하면은 팔 꿈쩍도 안 해. 이게 편해야지 좀 꿈쩍이라도 하지. 그쵸? 이렇게 굳은 상태에서 운동시키면 더 굳어요. 왜냐면 더 긴장해서 몸을 펴놓고 해야 돼.
아이고 아파.
좀 아플 텐데 옆으로 벌리면서 쭉 버티고. 자, 왼쪽 골반에 조금 체중이 실리나요?
예.
왼쪽 팔로 이렇게 옆구리 누를 거거든요.
아이고 아파라.
지금 오른쪽으로 하도 눌러대 가지고 왼쪽으로 좀 눌러야 돼서 한 번 더, 하나, 둘, 왼쪽으로 누를게요. 고개 살짝 들고, 그렇지. 이게 왔다 갔다 잘 돼야 지금 좀 되거든요. 한번 해봐요. 맞아. 하나, 둘, 다시. 하나. 이게 기본이라서 아까보다 덜 아프신 것 같아서 나아졌죠?
조금 부드럽긴 해요.
예.
아까보다 덜 아픈데 부드러워졌어요.
예, 그쵸. 발 눌러야 되는데 오른발 멀쩡한 다리. 발바닥 전체로 눌러서 뒤꿈치를 눌러야 되는데 이제 체중 실을 때 계속 끝에만 힘이 들어가요. 그러면 발가락 구부러져요. 뒤꿈치 누르고 버텨야 돼요. 다시. 그렇지. 이제 좀 발바닥 붙어있다. 몸이 앞으로 갈 때 이제 고관절을 쓸 거예요. 여기가 그대로 계시고 몸이 이제 앞으로 갈 거예요. 고개만 들어주면 돼요. 이 상태에서. 안 날아가요. 괜찮아. 안 넘어져. 하나, 둘. 다시 옆으로. 하나, 둘. 이게 앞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이게 잘 돼야지 손이나 발이 좀 편해져요. 근데 지금 이 좌우 앞뒤로 잘 안 되거든요. 무서워하시면 안 돼. 아무것도 못해. 무서워하시면. 자, 옆으로, 앞으로. 고개는 들어야지. 몸이 오는 건데. 아셨죠? 옆으로, 앞으로. 허리 돌리기 들어갑니다.
부드러워졌어요.
안 아픈 것 같아. 얼굴 보니까. 자, 저기 왔다 갔다 해볼게요. 그렇지. 빨라졌어. 하나, 둘, 왔다 갔다. 셋, 넷. 어머니 이쪽으로 오세요. 저한테로 오세요. 저한테로. 자, 보세요. 하나, 둘. 좀 더 힘있게 할게. 하나, 둘. 그렇지. 한 번 더 힘있게. 잘했어.